창원 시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상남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든 무시무시한 존재. 일제강점기 노점상 골목에서 시작돼 창원 최대 재래시장의 명성을 얻고 거기에다 사구장까지 열리는 이곳의 상권을 뒤흔든 사건. 일단 사건 현장으로 올라가 보면 금요 소셜마켓이 열리는 이 층 테라스. 북적이는 시장 분위기를 느끼기엔 아직 이른 시간. 부지런한 가판들이 이미 줄을 섰습니다. 좋은 목을 찾는 사람. 부랴부랴 디스플레이. 아, 벌써 마수한 곳도 있네요. 재래시장의 오일장, 거기에 벼룩시장까지 열리는 상남시장은 그야말로 멀티시장입니다.
이 중심 상업지구의 그 고객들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그런 곳이 위치해 있고요. 예, 오일장과 같이 한번 어우러지는 예, 창원의 그 최고 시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창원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 중 하나로 지난해 십일월부터 매주 금요일마다 열리는 대끼리 소셜마켓. 다양한 핸드메이드 제품이 많아 젊은 주부들 사이에서 특히 인기입니다.
네, 감기가 야, 예방이 조금 돼요. 저희 애기들한테 다 테스트. 이거는 감기 바스피즈로요. 애기들 거품 목욕하는 건데요. 네. 여기에는 유칼립투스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애기들 감기 기운 있을 때 코 좀 뚫어주면서 네. 그다음에 이제 거품 목욕하면서 이제 애기들 씻고.
어슬렁어슬렁 여유 부리며 득템의 기회 노리는 엄마들. 조금만 부지런 떨면 완전 알짜배기가 내 거. 그것도 공짜로 말이지 말입니다. 모든 기다림엔 보람이 따르는 법, 따라온 보람에 집중할 차례입니다. 대끼리 소셜마켓이 시작된 지 육 개월째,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이곳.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덕입니다.
아, 여기 그 창원시 육성사업단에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요. 소셜마켓에 나오시는 엄마들이 무료로 이제 체험 이벤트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자리를 제공해 주신 거예요.
창원 시민이라면 누구나 상인이 될 수도 손님이 될 수도 있는 이곳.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수제품 만나는 즐거움이 쏠쏠합니다.
아, 저 대끼리 마켓 항상 오는데 예, 와서 보면은 직접 만드시는 제품도 좋은 제품도 많고요. 또 신겨보면은 그냥 일반 제품들보다 이렇게 더 질이 좋아서 세탁을 해도 더 오래 가더라고요.
재야의 고수들, 정체를 드러내지 않는 우리 동네 아티스트들의 손재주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는 기회. 부리부리 부엉이 떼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박람회를 갔다가 부엉이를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아, 부엉이 하나 사보자. 부엉이가 원래 재물을 의미해서 부엉이를 집에 두면은 재물이 들어온다는 그런 소- 전설이 있어서 아, 부엉이를 사서 집에 한번 두자 해갖고 부엉이를 집에 뒀는데 생각지 않은 돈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요?
아, 그때부터 아, 부엉이 아, 너무 괜찮다.
제 눈이 지금 당장
예전부터
<laughs>
정해졌습니다.
페인트를 했기 때문에 부엉이를 만드는 거는 그리 어렵지가 않았어요.
당장 사실 기세인데요.
그래서.
이 시장에서 이름난 효자, 엄마가 밤새 만든 쿠키와 강정 판매원을 자처했습니다. 견과류로 만든 강정은 할머니 할아버지께 인기 최고입니다.
요새 핑거 푸드가 또 유행이잖아요. 맞죠. 하나씩 이제 텔레비전 보면서도 먹을 수도 있고.
오랜만에 시장 나들이에 나선 어머니도 살짝 마음이 설렙니다. 시끌시끌 시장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는 진지한 심리센터도 한켠에 어울리지 않는 것들이 모여 서로 어우러져 가는 것이 이곳만의 미묘한 매력. 그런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 아시나요? 상희와 남이. 불타는 금요일엔 역시 대끼리 소셜마켓이지.
도깨비인 것 같죠, 그죠?
머리는 큰데 앙증맞네요.
예전에 아르바이트를 해봤었는데 실제로 저렇게 탈을 쓰고 하면 정말 덥더라고요.
어.
아유, 말도 못하지.
어유 벗으셨네요.
아이고, 아, 어머님들이시네.
<laughs>
아.
들으셨죠?
<laughs>
아. 안 보이니까 더 막 추실 수 있을 것 같고 네.
어, 그럼 막 출 수 있지.
그리고 이 시장엔 새 것보다 더 새 것 같은 물건이 많습니다.
아, 중고품도 있군요.
집안에 굴러다니는 아까운 중고 물건이 있다면 꼭 이곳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이들이 입고 작은 옷들이에요. 한 번 입고 그 한철 입고 작아진 옷들은 그냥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에게 다시 천 원, 이천 원에 판매를 해가지고 또 그 기부금으로 저희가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홈페이지 가면은 소셜마켓을 그 항시 그 접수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매주 금요일 날 참여하시면은 창원 시민 누구나가 신청만 하시면은 우리가 부스와 밑에 탁자를 제공해가지고 그 본인들이 소셜마켓을 운영할 수 있게끔 제공해주고 있습니다.